으하하하! 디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세상에 온 걸!
짱웃긴만화? 어? 웬 택배지? 혹시 개미핥기 훈이 건가? 우와, 이상한데 예쁜 헤드셋이네. 오호호, 훈이 거는 내 거나 다름없지. 이 누나가 잘 사용해줄게. 어디 음악 한번 들어볼까?
으하하하! 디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세상에 온 걸 환영한다!
우와, 잭스다! 설마 내가 애니 속으로 들어온 거야?
그 헤드셋을 쓰면 이곳에 오게 되어 있지. 나랑 먹방 대결을 해서 이기면 돌아갈 수 있어.
어머, 이 헤드셋이 훈이 거가 아니었어?
만약 네가 먹방 대결에서 지면 넌 영원히 디지털 세상에 갇히게 돼.
뭐? 영원히 갇혀? 안 돼! 나 내일 표적이랑 약속 있단 말이야!
먹방 대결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서 나왔던 베이컨과 계란 후라이 100개 먹기야. 먼저 먹으면 승리! 음식을 남기거나 흘리면 탈락이야.
맛있어 보이긴 하지만 이 많은 걸 내가 어떻게 다 먹어!
시작! 냠냠냠냠! 난 뭐든지 빠른 토끼야.
질 수 없어! 꼭 이겨서 돌아갈 거야! 냠냠냠냠! 무슨 토끼가 베이컨을 저렇게 잘 먹는 거야? 육식토끼잖아!
<laughs> 난 벌써 다 먹어간다.
도저히 못 이기겠어! 채본이 인생 최대의 위기야! 엄마! 아빠! 훈이야! 표적아! 보고 싶어!
<laughs> 다 먹었다. 나의 승리야. 넌 이제 이곳에서 못 나가.
안 돼! 집에 가고 싶어! 집에 가는 방법 좀 알려줘!
미안하지만 가는 방법은 알려줄 수 없어.
으앙! 보내줘! 보내줘! 뭐라는 거야? 못생긴 채본이. 어머, 훈이야! 으앙! 사랑스러운 내 동생 훈이야! 보고 싶어!